행복한 광주양림교회.
5월 세 번째 주 광주양림교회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오늘 광주 양림교회에 오신 새가족분들이 계신다면 예배실 전실 나가셔서 왼편에 있는 새가족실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 김성준 교수님을 모시고 부모학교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합니다. 자녀들을 이해하고 자녀들과 소통하는 최고의 코치 부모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진행하는 부모학교가 가정예배를 위한 부모교육 과정이라면 이제 시작되는 가들리 가든은 가정신앙교육을 위한 어린이 청소년 영성학교 프로그램입니다. 따라서 자녀들이 가들리 가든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부모님들이 먼저 필수적으로 부모학교를 수료하셔야 합니다. 가들리 가든에 참여하고 싶은 가정과 부모님들은 유튜브에 올라온 3주간 각 주제별로 강의한 강사님들 영상을 시청하시고 소감문을 각 부서 교역자에게 보내주시면 수료 가능합니다. 가들리 가든의 접수는 18일 오늘부터 개강 당일까지입니다. 과정 및 기타 사항 문의는 각 부서 교역자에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은 청년주일입니다. 청년주일은 교회가 청년 세대를 귀하게 여기고 청년들을 응원하는 날입니다. 청년주일 행사는 오후 2시에 예배실에서 주일 예배를 시작으로 성년의 날 축하 행사가 있습니다. 농구장 일대에서 청춘 푸드트럭을 운영하고 다양한 이벤트와 활동이 진행됩니다. 오후 4시부터는 청년 멘토들의 섬김으로 지하 식당에서 목장별 저녁 식사가 진행되겠습니다. 따라서 청년주일 행사를 위해 3부 예배 후 농구장 쪽 주차장에 주차하신 차량은 이동 주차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만나는 청년들마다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5월 30일 금요기도 시간에 양림동 선교사님들을 기억하는 작은 음악회가 열립니다. 문화마실 콘서트 2 리멤버 양인, 믿음의 길을 먼저 걸으셨던 선교사님들을 기억하며 우리도 함께 그 길을 걸어보는 시간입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광주 양림교회 간추린 소식입니다. 바나바 섬김학교 이론 집중교육은 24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2시 30분까지이며 든든한 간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습교육은 6월 첫 주부터 8월 22일 주일까지입니다. 당회 18일 오늘 오후 1시 남궁혁홀에서 있습니다. 경로대학 22일 목요일 오전 10시 30분 유진배홀에서 있습니다. 전도대 23일 금요일 오전 10시 갈릴리실에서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금요기도회가 23일 금요기도회 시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2026년 중고등부 유럽 비전트립 신청 중에 있습니다. 결혼 광고입니다. 이교구 17구역 박현주 권사님 아들 김상민군 결혼식이 24일 토요일 오후 5시 30분 광주 드메르 웨딩홀 1층 르시엘홀에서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4시 50분입니다. 상례 광고입니다. 3교구 1구역 고 양성순 권사님 장례예식이 있었습니다. 슬픔당한 가정을 위로해 주시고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